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물탱크 청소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관련 법령들은 아시는 분도 계시고 네이버에 <laughs> 가서 보면 우리가 물탱크 청소에 대한 법적 사항은 전부 잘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얘기할 것은 우리 시설관리에서 물탱크 청소를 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시설관리 업무를 한다 하면 법적 대상 건물입니다. 상반기, 하반기 연 2회 물탱크 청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연 2회 한다 했을 때는 상반기 한 번, 하반기 한 번, 꼭 6개월에 하지 않아도 7개월 넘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연 2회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전문 업체에 의뢰를 해서 해야 되고, 물탱크 청소를 하게 되면 지금은 물탱크실도 밀폐 공간이 돼가지고 법적으로 산업안전보건법에 제재를 받아요. 그러니까 물탱크 청소할 때도 여러 가지 준비 단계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영상으로 보내드리고, 여러분들이 물탱크 청소를 담당을 해보신 분들은 잘 알아요. 그렇지만 안 해보신 분이 있어. 그런데 시설 관리하시면서 전기 담당을 하든 기계 담당을 하든 소장님을 하시든 물탱크 청소를 해요. 그럼 물탱크 청소를 자기가 담당하게 되면 물탱크 청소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 안 해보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안 해보신 분들은 제가 간략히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앞으로 본인이 물탱크 업무를 담당하면 이제 순서를 알아두십시오. 물탱크 청소할 때는 꼭 기계 담당 아니면 전기 담당만 하고 이러는 건 아닙니다. 다 같이 시설 관리자들이 오늘 물탱크 청소를 한다 하면 당연히 소장님이 계시면 소장님이 계시고 관리자들끼리 미팅도 하고 오늘 청소 있다고 서로 협의도 하고 합니다. 이제 일단 물탱크 청소를 한다 했을 때 이제 계획이 있겠죠. 계획 일정이 있습니다. 일정이 있어서 계획 일정이 있어. 그러면 우리가 제일 문제되는 게 물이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단전하고 전기가 가는 거 단전, 수도가 물이 안 나오는 거 단수. 그런데 우리는 탱크가 A, B 탱크를 갖고 있습니다. A하고 B 탱크, 탱크가 두 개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A, B 탱크가 있기 때문에 단수가 생기지는 않지만 물탱크 청소하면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 물이 공급이 안 될 사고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탱크 청소하면서 단수가 될 수도 있다.
그 일정 시간, 오늘 일정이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중에서 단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해서 공지를 해 놓는 거예요. 단수가 되지는 않습니다. AB 탱크가 있는 곳은 단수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물탱크가 하나만 있으면 단수가 돼버리죠. 그러면 물 받아 놔라 하겠지만 우리가 시설 관리하는 건물들은 AB 탱크가 100% 갖춰져 있다. 그러니까 단수가 되진 않아요. 그러나 물탱크 청소하다가 사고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물탱크 청소를 합니다. 공지하고 단수 될 수도 있습니다. 공지를 해 놔야 되는 거예요. 그래. 자, 그 다음 그러면 계획 일정에서 1번은 공지를 하는 겁니다. 공지, 공지, 청소 공지, 청소 공지하고 여기서 붙여서 단수 예고. 단수 안 되면 관계없는 겁니다. 단수 예고를 해놓고 단수 안 되게끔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단수 예고는 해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단수가 정확하게 관계없다 했을 때는 안 해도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일정이 나오면 3에서 5일, 여러분 현장마다 틀려요. 뭘 해야 되면 수위 조절을 해야 됩니다. 수위 조절. 수위 조절을 해야 돼요. 자, 수위 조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물탱크가 AB 탱크가 있으면 우리가 물을 얼만큼 채우느냐. 다 자동제어로 이제 감시하지만 이제 시수에서 시수 수도에서 밸브가, 메인 밸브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도 밸브가 있는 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밸브가 있는 데도 있고 여기도 밸브가 있는 데가 있어요. 뭐 이런 거는 관계없이, 자, 밸브가 들어와서 시수에서 물이 들어온다. 그랬을 때 똑같이 이렇게 차서 똑같이 평형을 이루어서 AB 탱크가 물이 찹니다. 물이 차고 공급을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여러분들 현장에 두 가지 오늘 설명은 여기에 이제 나가는 밸브가 이렇게 시수 밸브가 있고 밑에 소방 밸브가 있습니다. 소방. 탱크를 소방 겸용으로 쓸 때는 나가는 밸브가 이렇게 소방으로 나가고 이렇게 소방으로 나가고 여기서 이렇게 시수로 나가고 시수로 나가고, 그러면 시수가 쓸 수 있는 물은 어디까지냐면 이까지입니다. 이까지. 요까지만 우리가 시수가 쓸 수 있는 물이고 우리가 먹는 물로 쓸 수 있고, 요 부분은 소방물이에요. 소방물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오늘 설명을 안 하겠고, 왜냐하면 똑같아요. 밸브를 청소하는 부분은 제일 하한 밸브만 가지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들어놨다가 소방 밸브가 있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우리가 어떻게 더 운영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은 그건 여러분들이 하시고, 오늘은 소방 밸브가 아니고 급수 전용 탱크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급수 전용 탱크는 밸브가 어떻게 구성되냐? 제일 하한 요 정도의 지금 밸브가 있습니다. 물 관이 나가는 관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나가고 쫙 관이 이렇게 이동됩니다. 이렇게 이게 묶이고, 그 다음에 밸브가 이렇게 있어요. 밸브가 잠금 밸브가 있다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 뭐 펌프가 부스터 펌프를 이용해서 급수를 시켜준다. 급수를. 이게 뭐 옥상으로 가서 내려오든 부스터 펌프를 가압수형 펌프를 쓰든 관계없이, 자, AB 탱크에 이렇게 물이 있으면 계속 물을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이 어느 정도 여기에 설정되면 이 물이 떨어져서 이까지 떨어졌을 때 다시 채우고 다시 채우고 이렇게 하면서 이 수위를 유지시켜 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 수위 이렇게 찼다, 물이 가득 찬 상태다 했을 때 뭐 한 85% 찼다. 85%가 되겠죠. 똑같이 평형이 되니까. 그러면 수위 조절을 하는데 어디까지 수위 조절을 하냐면 이 정도까지 수위 조절을 합니다. 이 정도 어느 정도 여유를 남겨둬야 돼요. 그러면 이 정도가 되면 한 1m쯤 돼요. 1m쯤. 1m쯤 수위 조절을 하면 똑같이 내리는 겁니다. 여기 똑같이 내려야 돼요. 똑같이. 이거는 쓰고 이걸 잠가 가지고 여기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이거 청소할 거라고 이렇게 내려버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내리면 안 돼요. 뭐 이렇게 내려버린다. 이렇게 내려가요. 이렇게 내리면 여기에 압력이 생깁니다. 이렇게 미는 압력이 생겨서 물탱크가 터짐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이 물탱크가 터짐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립형 물탱크 같은 경우에는 터짐이 발생할 수 있고 출렁거림으로 무너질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무작정 같이 내려야 됩니다. 기술이에요. 이게 물 내릴 때는 수위를 조절할 때는 잘 보면서, 그래서 근무자들끼리 여기까지 조절됐을 때 돼서 빨리 조절돼 가면 이걸 늦춰야 돼. 늦추면서 조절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이까지 조절을 해도 좋고 이렇게 조절해도 됐고 실패했을 땐 이 정도 조절돼도 관계없습니다. 이 정도 조절돼서 돼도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수위 조절이 끝났어. 그러면 수위 조절이 끝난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청소일 실시가 됩니다. 실시가 되면 제일 처음은 A 탱크를 청소할 것이다. 그러면 A 탱크 밸브를 잠급니다. 밸브를 잠가요.
당연히 여기는 이미 잠가져 있죠. 이거는 이미 잠가져 있다. 이미 수위 조절해서 며칠 전에 잠금이 됐어요. 이건 잠금이 돼서 여기는 수도가 들어오질 않아요. 지금 들어오질 않고. 자, 이걸 잠그고 이 물만 지금 공급을 합니다. 이 물만 공급을 하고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 A 탱크의 물을 B로 이송시킵니다. 이송 작업, 펌프로 이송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업자들이 내려와서 이렇게 펌프를 심고 여기로 이송시켜요. 물을 이송시킵니다. 펌프가 하나가 큰 탱크인 경우에 펌프를 막 두 대씩 달아서 이송을 시켜요. 자, 이렇게 이송시킵니다. 이송이 다 됐어요. 이송이 다 되면 어떻게 합니까? 이걸 다 철거해서 그 다음 저수조 청소를 하죠. 여기 청소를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깨끗하게 청소하고 나서 청소가 끝났어요. 청소가 딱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그러면 여기에 물은 이만큼 차져 있죠. 지금 현재 차져 있어. 청소가 끝났어. 그러면 여기서 A탱크 청소 끝. 청소가 끝났다. 그러면 B탱크를 청소할 거예요. B탱크 청소 준비를 합니다. 준비. 자, 그러면 청소 준비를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B탱크 청소 준비할 때는 이 물을 다시 이쪽으로 옮겨야 돼요. 이 물을 옮겨야 되는데 펌프로 옮기는 게 아니고, 펌프는 당연히 쉽겠지만 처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 밸브를 열어버립니다. 이 밸브를 열어요. 이 밸브를 열어. 열면은 이 물이 지금 이렇게도 가지만 이렇게도 갑니다. 이렇게 올라가요. 칼칼칼칼. 그러면서 이것이 떨어져요. 이것이 떨어지면서 이것이 쭉 떨어지면 어떻게 물이 차냐면 이 정도 차겠죠. 이 정도 차겠죠. 평형이, 이 물이 관이 크니까 금세 이 평형이 맞습니다. 평형이 유지가 돼요. 평형이 유지가 됨과 동시에 작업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다 업자들이 합니다. 업자들이 하는 건데 우리가 관리자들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평형 이렇게 해서 이리 밸브를 틀어버리면 여기 물들이 여기로 넘어가면서 평형이 유지되고 여기에 펌프를 심어요. 펌프를 심어서 다시 이렇게 이 물, 나머지 물들을 이렇게 퍼버립니다. 그러면 자, 평형이 유지됐을 땐 당연히 따라가야 되는 부분이 이걸 잠가버리는 거예요. 이걸 잠근다.
네, 여기서 평형. 여기서 평형 유지가 되면 B 밸브를 잠금한다. 그래서 펌프를 다 이동시키는 거예요. 여기 물을 싹 이동시켜 버리는 겁니다. 여기 물을 이동시키면 여기 물이 이만큼 차요. 예, 그래서 B탱크를 청소하는 겁니다. 그래서 B탱크 청소하고 완료가 됐어요. 완료가 됐다. 예. 완료가 됐잖아요. 완료가 되면 또 이 밸브를 풀어요. 이 밸브를 풀어요. 이 밸브를 풀면 또 다시 쫙 물이 넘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걸 유지를 잘 해야 돼. 이 유지를 잘 해야 되는데 업자들하고 관리자가 알아야 되는 게 여기에 관 하안으로 내려오면 안 돼요. 무작정 관 위에 물이 차져 있어야 공기가 안 들어갑니다. 공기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청소 완료됐어. 완료됐을 때는 이제 이 밸브를 개방하는 겁니다. 개방해서 물을 그때부터 채우는 거예요. 양쪽에. 그래서 이 사항까지 채우는 겁니다. 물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탱크 청소하면서 수위 조절하는 방법을, 단계를, 한번 제가 간단하게 설명했는데, 이 방법을 한번 기본적으로 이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이 방법, 뭐 이걸 열지 않고 펌프로만 막 넘기고 펌프로만 넘겨서 할 수도 있어요. 할 수도 있고, 뭐 또 다른 방법도 있겠죠. 그러나 제일 기본적인 방법이 이 방법입니다. 수위 조절. 아, 물탱크 수위 조절을 한다. 그게 무슨 말이냐? 수위 조절. 제일 듣는 말이 이 수위 조절 부분, 요 수위 조절 부분만큼은 우리가 시설 관리자가 해야 되는 업무거든요. 이게. 이것도 할 줄 모르면 어떻게 합니까? 업체 보고 와서 너희들 수위 조절 다 해라. 다 해라 해서 갑질하면 됩니다. 갑질. 그게 갑질이에요. <laughs> 다른 게 갑질이 아니고 돈 줬으니까 너희들이 수위 조절하고 청소 다 해라. 그리고 사고 내지 말고 이상 없게 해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뭐 돈만 주면 되잖아요. 돈만 주면 되니까. 예? 자, 이렇게 물탱크 청소를 하는 겁니다. 그럼 영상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저수조 청소를 실시하는데 저수조 청소하는 방법을 여러분하고 공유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기계실 입구인데요. 이제 질식 위험 공간이니까 관계자의 출입 금지해서 두 개, 양쪽으로 두 개를 지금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 위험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청소하는 부분에서는 이제 우리가 작업자 외에는 출입을 하지 못하도록 조치를 해놨습니다. 절차가 이제 뭐 많이 아시잖아요.
네. 네.
절차가 매일 중요하니까 작업 전 그 안전교육을 저희가 오늘 실시를 하고, 그 다음에 작업 안전 허가서는 여기서 작성해 왔네요. 그러니까 이거 차례로 하고, 그 다음에 산소 농도 측정기 갖고, 가져왔어요.
아, 네, 가져왔어요. 네, 저기 있어요.
작업 전에 산소 농도 측정을 꼭 하시고, 제가 확인할게요.
네, 측정. 네.
그 다음에 작업할 때 중요한 것은 저희 감독자가 항상 그 현장에 붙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걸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작업하면서 여기 보니까 산소 농도가 18%에서 23.5%가 우리가 공기 중에 있다는데 16% 이하만 떨어져도 두통하고 메스꺼움 토할 것 같다. 그 다음 12%, 그 다음 뭐 12% 하면은 체중 지지 불능하고, 혼절하는 게 산소 농도 8%면은 혼절하고 7, 8분의 사망, 그 다음 10%면 안면 창백하고 의식불명. 제 탱크 같은 경우는 뭐 깊지 않아서 문제는 없는데, 이제 산업안전 이것이 있으니까 작업보다는 제일 중요한 게 절차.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물탱크 작업하는 절차 아시는 분 다 알겠지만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그 물탱크도 전부 질식 위험 공간이라서 물탱크에도 이런 그 명판을 다 붙여놔야 됩니다. 붙여놔야 되고, 청소할 때는 A, B, 저희가 A 탱크하고 B 탱크가 있는데 지금은 A 탱크를 청소를 하고 할 거예요. 그러면 A 탱크를 비우고 B 탱크로 물을 이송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 많이 수위 조절은 했는데 이송 작업을 해야 되고, 청소할 탱크는 지금 밸브가 잠겨 있고, 다음에 청소할, 바로 다음 청소할 부분은 지금 열려서 급수 공급을 하고 있어요. 급수 공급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이 지금 부스터 펌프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급수 물을 채워서 밸브를 열 때 공기가 안 들어가도록 물이 채워진 상태에서 열고 닫고 해야 됩니다. 이걸 잘못해서 여기가 공기가 들어가 버리면 급수 펌프에 에어가 들어가서 에러 날 수도 있거든요. 밸브 잠가! 잠그면 대답해. 잠가! 잠갔어? 확인. 지금 A 탱크에 물을 B 탱크로 옮길 겁니다.
안 들어가네. 아, 그냥 안 넘어져도 좋아, 넘어져도 좋아, 내보고. 들어갈 때만 들어가서 또 측정하고.
Yes, 20.9.
요 안에.
여기가 안 새죠, 김이. 김이 안 새고, 안 새고, 깜깜하고 김이 안 새. 아, 일반 마스크는 김이 새면서 작업을, 여기가 안 들었죠.
아, 공기가 새면.
그래서 지금 아침 괜찮잖아요.
펌프가 올라옵니다. 유격대 같아, 유격대. 응.
일단 흡수 연결을.
흡수기. 흡수기를 내려주세요. 참고적으로 그 저수조 수위 조절 flow terrace가 어디 있냐면, 자, 그리고 이런 게 고장났습니다. 고장났을 때 교체하는 방법은 이걸 그대로 빼시면 돼요. 이렇게 빼시면 이렇게 끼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똑같은 제품을 사서 이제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주면 여러분들이 이 이 밸브를 교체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이런 것도 고장 날 수 있거든요. 고장 나면, 아, 이게 고장 났다 그러면 이것을 이렇게 잡아 빼시면 돼. 예, 빼시면 이게 다 똑같은 거예요. 방식이 같은 거라서 같은데 이걸 한번 빼볼게요. 이것도 교체를 해주시면 돼요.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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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